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이제 햄버거 사 먹으러 가서도 템 키오스크인가? 그걸로 다 주문을 하게 되어 있고, 마스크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재고가 얼마나 남아있는지까지도 이 모두 스마트폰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서 이 스마트폰 기기를 스마트하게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스마트 기기를 잘 사용해 보려고 노력하는 <laughs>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는 편인데, 이걸 사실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1분 책 읽기 매일 낭독 시간입니다. 매일 10분의 낭독으로 나를 견고하게 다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저와 함께 영감의 쾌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20년 5월 20일이고요. 오늘 제가 또 다시 가지고 나온 책은 언컨택트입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을 만들면서 이 언컨택트의 시대에 이 언컨택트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고 지나간 적이 있었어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게 갑자기 언컨택트의 시대가 앞당겨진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그 이전부터 이 시대는 오고 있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이제 햄버거 사 먹으러 가서도 무인 시스템 키오스크인가? 그걸로 다 주문을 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은행에 가지 않고서도 이체는 하게 된 지 굉장히 오래되었고요. 이걸로 주문을 하거나, 그리고 심지어는 마스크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재고가 얼마나 남아있는지까지도 이 모두 스마트폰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서 이 스마트폰 기기를 스마트하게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점 뒤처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컨택트로 인한 소외와 차별을 일컫는 언컨택트 디바이드는 이미 수년 전부터 제기되었다. 햄버거를 하나 먹으러 가도 사람이 아닌 키오스크가 주문을 받고, 은행 업무도 스마트폰 앱으로 다 처리하고, 주차장에선 더 이상 사람에게 주차요금 계산하는 걸 보기 힘들어졌고, 심지어 현금 안 받고 카드만 받는 주차장도 많다. 키오스크 사용이 서툴거나 스마트폰이 없거나 혹은 있어도 서툴거나 카드나 디지털 계좌가 없는 사람들은 햄버거 하나 사 먹기도 어렵고 주차장도 이용하기 어려운 시대다.
사람에게 직접 주문하거나 계산하지 않아도 되어 편리하다고 여겼던 사람들로선 편리 뒤에 숨겨진 소외된 이들의 불편을 생각해 보지 못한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는 스마트 기기를 잘 사용해 보려고 노력하는 <laughs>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는 편인데 이걸 사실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언컨택트 기술과 서비스에 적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겪을 불편과 소외를 뜻하는 언컨택트 divide는 엄밀히 말하면 디지털 divide의 한 요소다. 왜냐하면 언컨택트로 전환된 서비스들은 모두 IT 기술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다. 기술적 진화가 언컨택트를 전방위로 가능하게 해준 것이기 때문에 디지털 divide를 겪는 사람이 언컨택트 divide도 겪을 수밖에 없다. 한마디로 이중고다. 코로나19로 약국에 마스크를 사러 가도 스마트폰 앱으로 어느 약국에 물량이 남아있는지를 실시간 확인하며 가는 사람과 그냥 무작정 가보는 사람과는 기회가 다를 수밖에 없다. 마스크뿐 아니라 장보기도 마찬가지다. 새벽 배송, 당일 배송 등 편리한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으로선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기도 수월한데 직접 장을 보러 가서 물건 사는 것만 가능한 계층으로선 상대적으로 위험에 더 노출될 수밖에 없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한국정보화진흥원의 2019 인터넷 이용 실태 조사에 따르면 인터넷 쇼핑을 이용하는 비율이 여기에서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20대는 96.9%, 거의 100%에 가깝게 인터넷 쇼핑을 하고 있어요. 20대는. 30대는 92.4%에 반해 60대는 20.8%, 70대 이상은 15.4%에 불과했다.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의 디지털 디바이드의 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2018년 기준 60대의 스마트폰 보유율은 79.1%, 70대 이상은 35%다. 즉 실제 노인들은 스마트폰을 가졌어도 인터넷 쇼핑을 하는 경우는 극히 낮다. 포털 뉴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카톡 메시지를 주고받는 수준에 머물 뿐 애플리케이션 설치나 결제 등은 엄두도 못 낸다. 실제로 65세 이상의 스마트폰 사용자 중 애플리케이션 설치, 삭제, 업데이트할 수 있다는 비율이 7.5%에 불과하다. PC 활용 능력에서도 65세 이상 중 온라인 쇼핑과 인터넷 예약을 할 수 있다는 비율이 6.5%, 인터넷 뱅킹을 할 수 있다는 비율은 7%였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낮은 비율인 것 같아요. 10대에서 40대까지는 누구나 기본적으로 하는 일상적인 것도 노인들에겐 높은 장벽인 것이다.
심지어 10살 미만의 어린이들보다 노인들의 디지털 역량이 떨어지기도 한다. 나이 서열 문화에 익숙하고 가부장적 사고를 유지하는 노인들로선 자신들이 지금 시대엔 어린이들보다 사회적 역량에 제약이 따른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가뜩이나 노인이 사회적인 약자로서 경제적 기회나 활동에서 제약이 따르는데 디지털 divide와 언컨택트 divide까지 겹치며 더더욱 소외받고 차별되는 존재가 된다는 사실 앞에서 그들의 집단적 목소리와 유권자로서 정치적 영향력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우려가 되기도 한다. 누구나 자신을 지키려 애쓴다. 그건 당연하다. 자신이 사회적 약자가 되고 소외받고 차별받는 상황에 빠져보지 않았던 사람들도 노인이 되면 어쩔 수 없이 그 상황에 빠질 가능성이 커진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디바이스, 새로운 트렌드를 잘 받아들이고 적응할 노인들도 있긴 하겠지만 결코 다수가 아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한국정보화진흥원의 2019 디지털 정보격차 실태조사에 따르면 일반적인 국민 대비 취약계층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은 69.9%다. 일반적 국민의 디지털 기기와 접근 능력에 대비해서도 7할 정도에 불과한데 10, 20, 30 세대를 비롯해 디지털 선도적 계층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수준일 것이다. 정보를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이자 디지털 시대의 격차라는 의미의 디지털 divide라는 말은 뉴욕타임즈의 게리 앤드루 풀이 1995년에 처음 썼다고 알려졌는데 LA타임즈의 기사가 먼저라는 주장도 있다. 1995년 7월 미국 상무부의 정책 보고서에서 디지털 divide가 언급되어 있기도 하다. 하지만 이 용어가 공식화된 건 1999년부터이고 이후 세계적으로 확산되었다. 한국에서도 정보격차 해소에 관한 법률이 2001년에 제정되었다. 아, 이런 법률이 있네요. 즉, 우리 사회가 디지털 divide 문제를 본격 제기한 건 20년 정도다. 20년 전의 디지털 기술 수준, 정보화 수준보다 지금이 훨씬 앞서 있으니 우린 그때 느낀 문제의식 이상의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사실 디지털 divide는 단지 IT 기기를 다루냐 못 다루냐가 아니라 IT가 경제, 산업, 사회, 문화를 장악한 지금 시대에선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느냐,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격차를 해소하는 법을 만들고 취약계층을 지원했다. 인터넷 보급률, 스마트폰 사용률은 거의 100%에 가까울 만큼 높아졌지만 지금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장애인, 고령자, 농어민, 저소득층 등 주요 취약계층이 가진 디지털 divide는 여전하다.
무작정 따라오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사람들도 꽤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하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현금 없는 사회를 지향하는 스웨덴에서도 언컨택트 디바이드 문제 때문에 다시 현금을 취급하는 은행 점포나 ATM 기기를 늘렸다. 사실 지금 이 시대가 계속 지속해서 변화해 간다면, 진화해 간다면 우리는 현금이 없는 시대를 맞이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이제 가장 먼저 발빠르게 했던 나라가 스웨덴인데, 스웨덴에서도 지금 현금을 없앴다가 다시 현금을 사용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이 문제가 논의되었는데 현금 없는 사회가 주는 언컨택트 divide에 대한 우려를 하며 현금 없는 사회를 이루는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곳에서 현금도 받고 사람에게 말로 주문하면 알아서 해줬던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언컨택트화가 진전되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정말 이게 순식간에 언컨택트화가 너무너무 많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절대 다수는 이런 진화가 편하다. 그렇기에 과거로 회귀하자고 할 수도 없다. 국가의 역할에서 디지털 디바이드, 언컨택트 divide를 줄이기 위한 법과 제도를 만들긴 하겠지만 이건 최소한의 배려일 수밖에 없다. 이미 산업과 사회 구조가 언컨택트로 전환된 시대다. 결국 원활히 살아가려면 변화한 시대에 적응하는 수밖에 없지만 그러지 못하는 이들이 겪을 언컨택트 divide가 지금 우리 사회에게 주어진 중요한 숙제다. 코로나19로 언컨택트 사회로의 전환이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이 코로나19가 트리거가 돼서 이 언컨택트 사회로의 진화가 훨씬 빨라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컨택트 divide를 겪는 이들에 대한 배려와 지원은 사회적 전환 속도에 비해선 느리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당장은 노인의 자녀들이 어느 정도는 챙겨준다. 부모를 대신해 마스크를 사주기도 하고 온라인 쇼핑 주문을 대신 해주기도 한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 국가가 사회적 제도로서 이를 해결해야 한다. 여기에 예산이 투입되기에 사회적 합의도 필요하다. 언컨택트 divide만큼 언컨택트가 초래할 일자리 감소도 중요한 숙제다. 이전에 사람들이 모두 하던 일이었었잖아요. 그 주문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계산을 하거나 하던 모든 일들이 이제는 기계화되었기 때문에 일자리가 감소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이패스 이용자가 증가할수록 고속도로 톨게이트의 요금 수납원들의 자리가 위태로워지는 건 안타깝지만 현실이다.
마트에 가서 장 보는 이들이 줄고 온라인 쇼핑이 증가할수록 마트 계산원들의 자리도 위태로워진다. 모든 서비스업에서 언컨택트가 확산되면 이렇게 일자리의 위기를 겪는 이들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다. 결국 컨택트 사회에 기반한 일자리가 언컨택트 사회로의 전환 후 어떻게 재배치될 것인가도 중요한 사회적 문제다. 이런 문제에 대한 대응이 미흡할수록 공동체 안에서의 불필요한 갈등도 더 커진다. 누군가에겐 기회가 되는 변화가 누군가에겐 위기가 된다. 기회 쪽에 있는 사람과 위기 쪽에 있는 사람이 서로 대결하는 건 아니지만 현실에선 두 집단의 갈등이 생길 수 있다. 정보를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격차가 심각한 위기를 낳았듯 언컨택트 환경에 적응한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격차도 위기가 되고, 이런 위기는 특정 동네에만 몰려있는 나와 상관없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존재하는 우리의 문제다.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이기도 하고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이 부분이 여러분을 한번 생각해 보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내일 또 뵐게요.